안녕하십니까, 셀트리온입니다. 자, 어제 조금 좋지 않은 그런 이탈이 좀 나왔습니다. 자, 웬만하면 좀 300일선 좀 지켜줬으면 하는데 셀트리온은 좀 재미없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시총 1위죠. 다 신고가 또 갱신하면서 120만 원 터치하고 어제도 좀 좋은 흐름 보이고 있었죠. 물론 진짜 실적도 잘 나오긴 했지만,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큰 셀트리온은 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신고가는커녕 좀 바닥에서 좀 움직이지 못하는 흐름입니다. 자, 수급도 밋밋합니다. 외국인 기관 양매도가 지금 좀 나오곤 있어요. 최근에 또 매도세가 좀 집중이 되고 있고, 자, 삼바랑은 좀 대조되는 그런 흐름이죠. 자, 실적이 나왔어요. 이 매출은 역대 최대 3조 5천억 매출 달성했습니다. 올해 5조 목표. 자, 그런데도 왜 떨어졌느냐? 4분기 실적이 컨센서스 하회. 그래서 비용 증가가 났다 그러면서 목표가를 좀 하향 리포트가 나왔어요. 뭐 기존 목표가를 25만 원에서 24만 원으로 10,000원 낮춘 건데 이게 좀 기분이 그렇죠. 뭐 제 1차 목표가는 25만 원이에요. 근데 자, 셀트리온도 이제 시작할 때는 분명히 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비용 증가는 있었지만 매출 확대는 분명히 큰 소득이라고 좀 봐야 돼요. 자, 올해 또 짐펜트라 또에 대한 기대감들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좀 봐야 되고요. 자, CMO, CDMO 쪽에서도 셀트리온이 이제 좀 판을 키우려고 하죠. 그래서 투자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조단위 투자를 통해서 공장 증설 등 여러 가지 이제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사주 매입도 꾸준히 하는 거에 비해서는 좀 주가는 좀 느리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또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앱토즈마도 유럽에서 품목 허가 승인이 났어요. 그래서 유럽 또 이제 파이프라인이 하나 더 늘었다고 좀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셀트리온 이런 얘기들에 또 불구하고 바이오 쪽에서는 굉장히 수급을 못 넣는 것 같아요. 바닥을 다진 지가 상당히 오래됐죠. 자, 월봉 보시면 나오겠지만 지금 완전하게 비추세 구간입니다. 자, 여기 이제 올라와서 2017년부터 이제 제대로 주가가 평가받기 시작했잖아요. 이때부터. 자, 올라오고, 그죠? 여기는 코로나 때죠. 코로나 뭐 기대감이죠. 치료제 기대감. 자, 이렇다 치더라도 이번 박스가 굉장히 둔탁하죠. 속도가 느려요. 자, 작년에 한번 튈 만한 그런 포지션이었는데 튀어오르지 못했다라는 거. 그리고 자, 연봉, 월봉 보시면 자, 여기죠. 여기 있고 여기 갇혀 있고 2년 동안은 정말 아무 짓도 못했고요. 작년에도 한번 찍히나 했더니 돌파하나 했더니 다시 제자리로 왔어요. 물론 뭐 이제 2022년, 23년의 저가는 아직 깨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또 올라가지도 못하는 그런 현실이라는 거죠. 자, SK바이오팜도 이제 슬슬 신약 기대감들 이런 것들, 자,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죠. 이런 종목들도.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왜 이렇게 안 가나 답답했지만 결국은 신고가 행진을 하고 있고, 코스닥 시총 1위가 된 알테오젠도 뭐 여기선 1위가 아니었죠. 근데 계속 올라오면서 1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HLB도 이제 3월 20일 이제 FDA 승인 결과를 기다리면서 언제든지 신고가를 갈 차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제약들이 굉장히 좋았어요. 삼천당 제약도 뭐 비만 뭐 이런 이슈들로 많이 올라왔고, 자, 리가캠 바이오 다 이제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이 됐단 말이에요. 파마리서치 뭐, 그리고 뭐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제약은 좀 아직 못 오르고 있고요. 셀트리온만 못 오른다는 얘기죠. 뭐 코롱 티슈 이건 뭐 매매하고 싶지 않은 종목이긴 한데, 예. 자, 얘도 뭐 일단 고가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펩트론도, 예. 자, 비만 치료제, 이제 개발 중이죠. 펩트론도 지금 지지받으면서 좋은 흐름 좀 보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자, 그런 거에 비해서 셀트리온은 굉장히 좀 느리다는 거. 자, 이제 수급이 올 때도 됐다라는 얘기가 좀 됩니다. 그것도. 예. 자, 올해 전망이 사실 나쁘진 않아요. 올해 짐펜트라도 그렇고 트룩시마 뭐 매출 이런 것들, 그리고 신규 포트폴리오들 출시들이 있고요. 예, 그리고 원가 절감 이런 것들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3공장 생산 확대를 통해서 매출, 원가율을 좀 개선할 것으로 좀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2003년, 23년 원가 매출 원가액이 이제 63이었는데 45까지 일단 줄였어요. 그리고 추가로 비용을 줄여서 매출도 증가하면서 또 영업이익도 늘려야 되는 그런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자, 그리고 바이오 의약품은 이제 라인업은 11개가 됐어요. 그래서 기존 제품 플러스 그리고 이제 또 신규 라인업을 구축을 해서 이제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5조를 노린다. 매출. 영업이익도 뭐 강제로 capa를 늘리면 뭐 당연히 늘어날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과의 합병도 뭐 또 올해 또 뭐 얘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뭐 작년에 결국 반대로 하진 않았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만 이제 합병을 한 그런 힘이죠. 자, 셀트리온 제약 얘기 말씀을 드리는데 얘도 지금 너무 안 올라가죠. 예, 이슈 사항이 너무 없어요. 예, 그렇다고 지금 이 자리에 있기는 조금 사실은 좀 아까운 종목이거든요. 예. 자, 시총이 2조까지 내려왔네요. 예. 예전에 이제 얘도 top 5 7인가 뭐 5인가까지도 한번 갔었던 적이 있던 종목인데, 자, 12만에서는 3분의 1 토막이 났어요. 3분의 1 토막이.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도 좀 어느 정도 반등 가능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셀트리온은 제가 매수 포인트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300일선 위아래예요. 300일선 위아래. 그리고 17만 원이면 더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셀트리온은 근데 그런 게 있죠. 또 빨리빨리 매매하시는 분들은 답답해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얘 아까 월봉에서 설명드렸듯이 오랜 동안 바닥에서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또 그걸 보셔야 돼요. 삼바도 그렇지만 삼바도 여기 topline 올라오고서 사실 꼼짝을 안 했어요. 한 3년, 3년 반이죠. 꼼짝을 안 했죠. 그러다가 급등을 하죠. 그러니까 제약바이오가 보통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도 이제 움직일 때는 분명히 됐다. 예. 자, 움직일 때는 했지만 이왕 바닥에서 살 때는 최대한 싸게 사야 돼요. 예. 자, 돌파한다. 이럴 때 사시면 사실 먹을 게 없어요. 그리고 자, 만약에 20만 원에 이제 여기서 사신 분들 볼게요. 샀다. 20만 원. 그래. 남자는 돌파지. 그리고 샀어요. 근처 왔어요. 아이고, 조금 모자라네. 안 팔죠. 자, 이제 좀 망설이죠. 아, 세 번째인데 이거 팔까 말까. 근데 본전 생각도 나고 그렇죠. 그럼 못 팔아요. 근데 이렇게까지 쭉 한번 밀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예. 심리적으로도. 예. 자, 이렇게 타고 있는 분위기 가운데서도 여기서 약간 기울고 있죠. 얘는 결국은 석 달 동안 아무 짓도 안 한 거예요. 석 달 동안. 예. 자, 이제 300일선 꼬매기, 300일선 우상향은 이제 시작은 했어요. 워낙 밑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위아래 흔드는 작업들이 많은데 얘는 너무 오래 걸리긴 합니다. 예. 근데 이렇게 됐을 때는 차라리 휩소가 나올 가능성도 높죠. 목표가 하향한다, 뭐, 예? 비용 증가로 뭐 컨센서스 하회했다. 그래서 목표가 내린다. 자, 이러면 오히려 반대 수급들 들어오면서 스위칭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런 거 한번 기대감을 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매수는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지금이에요. 17만 원 초반, 300일선 밑에서만 매수하시고 나중에 오르면 사실 필요는 없어요. 미리미리 준비하실 필요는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뭐 오늘 당장 반등해서 뭐 폭발적으로 급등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런 종목들은 좀 저가 매수를 통해서 좀 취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만 원 정도에서 한번 3분의 1 정도 커트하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봐요. 20만 원, 21만 원 사이에 절반이든 3분의 1이든 차익 실현하시고요. 이전 고가 돌파 실패하면 당연히 매도하시고, 그리고 좀 장기로 보신 분은 저는 30만 원까지도 가능한다고 봅니다. 근데 현실적으로는 일단 24, 25만 원 저항 여기까지 일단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인데 좀 저가 매수 최대한 하시는 거 좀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관련주들 시장에서 상당히 좀 관심이 많죠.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종목도 신고가 간독도 있고, 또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또 움직이지 않고 또 바닥에서 살짝 움직이는 종목도 있고 그렇습니다. 또 코스닥은 또 알테오젠 뭐 이런 강한 종목들 있죠. 예. 자, 이렇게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우리 시장에서 굉장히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관심이 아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관련해서 매매하시는 분들께 제가 두 가지 무료 혜택 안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포인트 관리해 드리고요.
주가 히든 정보 챙겨드리는데, 히든 정보는 기업 내부 자료들 있죠. 그리고 유료 찌라시들 굉장히 중요한 그런 정보들입니다. 최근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런 중요한 정보들 챙겨드리는 텔레그램 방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이 방에서 그것뿐만이 아니라 시장 주도주들 그리고 급등주들 매매 가이드까지 함께하고 있다는 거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시는 무료 추천주 챙겨드릴 텐데, 수익률도 좋지만 성공률 일단 100%라는 거. 자, 제가 여기서 7개월 정도 추천주 드렸는데 손절 종목이 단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수익 매도 된 상태고요. 평균적으로 보통 50에서 60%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예. 자, 추세 돌파하면 110도 나오고 뭐 330도 나오니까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모두 다 지금 수익 매도된 상태고 현재 절찬리에 신규 종목 매수 중에 있어요. 이 종목도 세력 매집이 완료된 그런 종목이고, 자, 50에서 60% 정도 한 달 안에 수익을 낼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성공률 100% 신화는 이어갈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 초대해드리고 성공률 100% 무료 추천주까지 챙겨드릴 텐데요. 저한테 그냥 편안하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010-7770-1693으로 제약바이오니까 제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두 가지 무료 혜택 챙겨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